안녕하세요, 어군입니다. DJI에서 새로운 드론 출시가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티저 광고 메일이 수신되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제품은 이미 여러 사이트에서 제품의 정보가 많이 공개되어 가지고요, 짐작을 많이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레이싱용 FPV의 약자는 First Person View, 1인칭 시점으로 조종하는 드론이 출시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비행하는 화면을 실시간으로 전달해주는 고글이 있었고 조종기와 카메라 세트가 있었습니다. 중간 개발 단계 제품을 출시하였는데도 앞서가는 유저들은 레이싱 문화를 만들어가면서 자신의 필요에 맞는 맞춤형 드론을 제작하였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드론 미니2도 스포츠 모드로 동작하게 되면은 40에서 60km 시속으로 날아가는데요. 이 제품은 시속 100km의 속도를 내지 않을지 무척 궁금합니다. 속도가 두 배로 증가하게 되면 운동에너지의 크기가 무게에 비례하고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그만큼 부딪히는 충격이 커지게 되고 대신에 기체의 무게를 많이 줄여서 충격의 크기를 줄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시간으로 신호를 놓치지 않고 안정적인 교신이 필요하며 실시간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을 끊임없이 제공해야 됩니다. 영상을 보여주는 고글에는 4개의 안테나가 물리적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4개 중에서 2개의 안테나로 2 transmission, 2 receive를 지원하게 됩니다. 전파 송신에서 MIMO를 지원하는데요. Multi input, multi output이죠. 무선 통신의 안정을 많이 높이고 조작 신호와 영상 신호가 끊임없이 전송이 되고 무엇보다 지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야지만 FPV의 진정한 성능을 낼 것 같아요. 전방에 장애물 센서가 장착은 되겠지만은 날아가는 속도와 관성을 고려할 경우에는 아무리 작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나뭇가지나 여러가지 장애물과 충돌로 인한 제품의 파손이 많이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개의 arm과 덮개가 충격에도 부러지지 않고 견디기 좋은 구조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레이싱 드론이다 보니 모터의 힘도 좀 더 강력해질 것 같고요. 고성능의 모터를 지원하기 위해 가지고 배터리의 성능도 넉넉해져야지만이 비행시간을 최대한 늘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궁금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가격인데요. 이전에 매니아들을 위한 중간 단계 제품을 판매할 때는 고글의 가격만 60만원에서 80만원 정도 했었습니다. 리모컨과 각종 케이블의 가격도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이번 제품에서 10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 고가의 제품이 나오지 않을지 의문이 생기고요. 또 반면에 콤보 제품으로 구성 나올 때 기술의 발전으로 얼마나 가격을 슬림하게 내놓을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곧 출시될 DJI의 FPV First Person View 레이싱 드론에 대해 가지고 생각을 정리하고 의견을 드렸고요. 제품 출시되는 3월 2일 이후에 스펙을 살피면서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